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다. 혼자여서 자유롭지만 오래 생활하면 우울증이 더 쉽게 찾아올지도 모른다. 단순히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신경생리적 구조와 심리적 이유 때문인데 그 과정을 살펴보자. 첫째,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 관계를 맺고 생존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 장시간 고립되면 인간의 뇌는 신체적 통증과 유사하게 인식한다. 즉, 외로움을 고통으로 처리한다. 통증 신호로 불안과 슬픔의 감정을 부른다. 둘째, 오래 혼자 있으면 사회적 자극의 결핍으로 인지와 정서 기능이 저하된다. 타인과의 대화나 의견 교환이 줄어들면 사고가 단조롭고 부정적 사고를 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정서적 피드백이나 감정을 공유할 상대가 없어서 감정 조절이 어려워져 우울 감정이 증폭되기 때문이다. 심하면 사회적 비교 기준마저 사라져 스스로 쓸모없는 존재로 여기고 자기비하적 사고가 증가한다. 셋째, 고립이 길어지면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만성적으로 분비된다. 이것은 뇌의 해마 기능을 약화해 기억력 저하와 의욕 감소를 초래한다. 지속되면 무기력하고 자책하다 우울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넷째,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 있는 보통 사람들은 긍정적인 감정을 선순환하지만 혼자 오래 지내면 감정 표현이 적거나 없어서 정서가 결핍되고 공감 능력도 부족해진다. 즉, 정서적 마비 상태로 우울증의 초기 단계와 유사한 심리적 흐름이 반복될 수 있다. 다섯째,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자기중심적 사고의 과도한 강화로 현실보다 내면의 불안이나 결핍, 실패 경험에 집중하기 쉽다. 그 결과 반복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강화한다. 즉, 자동으로 부정적 사고가 나타나는 것이다. 따라서 혼자 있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립이 될 정도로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외로움이나 공허감을 인지하여 혼자 있는 시간을 조절하고 만성 우울함이 나타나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 고립을 줄이고 자기 회복력을 높이는 심리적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위한 방법을 알아보자. 첫째, 일기나 메모 같은 글쓰기로 자신의 감정을 언어화하여 정리하고 정화 효과를 자주 경험하자. 둘째, 하루 최소 한 번 이상 짧은 인사를 문자나 SNS 댓글이라도 남겨 사회적 신호를 주고받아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소속감을 유지하자. 우울을 방어하기 위해선 존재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셋째, 요리, 음악 듣기, 식물이나 반려동물 키우기, 산책 같은 오감을 자극하는 규칙적인 일상의 활동을 만들어 자기 돌봄을 실천하자. 혼자 있는 시간은 쉼과 재충전으로 활용하고 고요하지만 스스로 고립되진 말자.